용준이 일어나. 이용준. 이분 왔을 때는 일어나야 돼. 이용준이 엔와이유, New York University admission이 오월 중순에 왔는데 그동안 행사가 있어서 잘 참여를 못했습니다. 오늘 오죠. 우리 현태기가 지난번에 왔었지? 현태기가 있어. 어, 왔지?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앉아요. 그 다음에 남현주, 연주가 방송실에 있는데 University of Wisconsin admission 왔습니다. 박수. 어, admission을 받은 admission letter에 대한 소식은 우리 학교 네이버 카페 순서대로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우리 김 팀장님이 네이버 카페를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네이버 카페를 많이 애용해 주시고 전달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한나 아렌트의 두 번째 시간, 지난주에 전체주의 기원, 한나 아렌트의 대표작이 전체주의 기원, 그 다음에 인간의 조건, 세 번째 예루살렘 아이만입니다. 혁명론도 있고 뭐 공화국의 인류 여러 가지 책들이 많이 있지만은 대표 저작이 세, 그 세 가지인데, 오늘은 두 번째 인간의 조건이란 책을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조건이란 책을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생각을 했는데 가장 적합한 주제가 뭘까? 아모르 문디. 따라서 한번 합시다. 아모르 문디. 좀 크게 합시다. 아모르 문디. 아모르 문디는 세계애, 인류애 이런 뜻이에요. 인류를 사랑하는 마음. 이해했죠? 여러분들 대한민국에 이 아모르 문디가 무슨 뜻인지 생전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하고 살다 죽는 사람들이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친구들도 물어보세요. 한나 아렌트를 아느냐? 아모르 문디가 무슨 뜻인지 아느냐? 한번 물어보라. 아모르 파티가 무슨 뜻인지 아냐 물어보고, 니체의 Übermensch가 무슨 뜻이냐고 물어보고, 이런 철학적인 용어를 알고 이해하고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 삶에 있어서 아주 근본적으로 중요합니다. 인간이냐 아니냐, 인간의 수준을 결정짓는 기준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문학이 중요한 겁니다.
한나 아렌트의 인간의 조건을 관통하는 용어, 새로운 시작입니다. 한나 아렌트의 전체적인 정치 사상을 관통하는 용어, 새로운 시작. 이 용어를 한나 아렌트는 탄생성, 이런 용어를 썼어요. Natality. 탄생. 그리고 이 탄생은 무슨 뜻이냐? 새로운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해석을 한다면. 창세기 일 장에 시작이 있었고 인간이 창조되었고 여기서부터 아모르 문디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 탄생의 기적, 이 탄생의 기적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새로운 남자, 새로운 여자, 새로운 생각들이 늘 끝없이 탄생되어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류의 역사는 이렇게 새로운 탄생으로 말미암아 끝없이 발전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Natality, 탄생성, 탄생, 새로운 시작. 이 용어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용어, plurality, 복수성. 의미를 설명한다면 다원성입니다. 다수성, 다원성. 좀 더 깊이 말하면 타자, the others, 혹은 사람들 사이 in between, 사람들 속에서의 존재. 이게 복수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원성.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수많은 고유하고 개별적이고 자발적인 남자와 여자 그리고 어린아이들로 이 세상이 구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 내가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대부분 이 세상에 나만 있다고 생각하고 산단 말이에요. 이런 착각 속에서 살아요. 내가 있고 타자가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니까. 나와 너의 공동체가 있다는 생각들을 하지 않아요. 공동체와 또 다른 공동체, 그리고 또 다른 공동체. 내가 이해하는 공동체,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공동체, 내가 아는 사람, 내가 모르는 사람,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 내가 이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생각을 하는 사람, 내가 도무지 용납할 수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다 뒤섞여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세계와 그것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동일하지 않다. 세계는 사람들 사이에 놓여있다. In between. 이게 복수성.
다원성, 다양성을 한나 아렌트가 설명하고 있는 문장입니다. 우리가 이, 이런 세계 속에서 하나의 구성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인간의 삶 속에서 인간의 세계적 근본적인 활동이 있는데 인간의 조건을 규정짓는 활동은 무엇인가? 자, 인간의 활동은 세 가지가 있어요. 노동이 있고 작업이 있고 행위가 있어요. 노동은 뭐냐? 신체적 행위를 의미합니다. 그럼 신체적 행위를 통해서 이 노동이라는 것을 하는데 노동을 하는 목적이 뭐냐? 이건 생존을 위한 거예요. 생물학적 생존을 위한 거예요. 즉 먹고 살기 위해서. 왜 노동해요? 왜 직장을 가져요? 돈을 벌어야 돼요. 그럼 왜 돈이 필요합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고 내 가족을 먹여 살려야 돼요. 그러니까 동물이 사냥을 합니다. 사자가 사냥을 해요. 새끼를 대여섯 마리 낳았어요. 새끼들이 배고프다고 합니다. 물소떼를 공격을 했어요. 근데 물소 뿔이 무섭잖아. 엊그저께 다큐멘터리 봤더니 뿔이 날카로운 뿔을 가지고 두 마리가 동시에 사자를 공격하니까 사자가 치명상을 입고 도망을 갔어요. 그러니까 다리를 쩔쩔쩔 피를 뚝뚝 흘리면서 애기들이 있는 곳에 왔거든요. 애기들이 엄마 왔으니까 뭘 좀 먹을 걸 가져갔는지 알았더니 아, 입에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 그냥 빈손이야. 그러니까 막 올라타고 엄마 배고픈데 어떤 녀석은 젖발을 내고 어떤 녀석은 등에 올라타고 아픈데 막 이거 얼마나 비참해. 사자도 노동한다니까. 왜? 가족을 먹여 살려야 돼요. 우리 인간의 실존이 노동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되는 삶으로 점점 전락해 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고대 사회는 노동은 누가 했느냐? 노예가 했어요. 그리고 수준이 조금 높은 사람들이 작업을 했어요. 작업은 뭐냐? 뭐 디자인을 한다. Creativity. 창의성을 가진 사람들이 창의적 활동을 하는 거예요. 뭐 좀 계획을 한다든지 플래닝을 한다. 뭐 디자인을 한다. 뭐 커리큘럼을 짠다. 이런 것들이 이제 작업에 해당되는 거. 뭐 예술 작품, 작품 행위를 한다. 그보다 좀 더 차원이 높은 사람들이 뭘 하냐? 행위를 했어요. 행위는 쉽게 얘기해서 사물이나 물질의 매개 없이 인간들 사이에서 직접적으로 이루어지는 유일한 활동. 쉽게 얘기하면 뭐야? 정치적 활동이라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을 조율하는, 사람과 사이를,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어떤 대화를 한다든지 토론을 한다든지 어떤 액티비티, 액션을 하는 그 행위, 그 정치적 행위. 그것을 한나 아렌트는 정치적 행위라고 합니다. 그 정치적 행위가 최상위의 인간의 활동이에요. 근데 고대 세계는 이게 노동, 그 다음에 작업, 그 다음에 행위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근현대에 와서는 고대는 노예들이 노동했어요. 근데 근현대, 지금 우리들 삶에서는 누가 노동하냐? 다 노동해, 다 노동. 무슨 말이냐? 다 먹고 살기 위해서 혈안이돼서 세상을 산다는 거야. 여러분 왜 공부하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그래. 돈을 교장선생님, 내가 아이비리그 가서 내가 뻑적지근하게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그냥 뻑적지근한 직장을 얻고 내가 사업을 뻑적지근하게 해가지고 가진 건 돈밖에 없는 사람이 돼가지고 내가 폼나게 한번 살고 싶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노동하는 거예요. 노동. 내가 뭘 먹고 살기 위해서 내가 공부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출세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사, 사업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뭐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현대는 뭐예요? 누가 노동해요? 고대는 노예가 노동했는데 지금은 모든 사람이 다 노동만 해요. 행위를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아이만에서 한나 아렌트가 분석한 유대인 공동체는 바로 이런 조직이었어요. 그래서 누구도 저항하지 못한다. 독일의 게슈타포에 의해 체포되어 가고 가스실로 벌거벗고 끌려 들어가는데 들어가. 그럼 다 벌거벗고 줄줄이 들어가는 거야. 아무도 저항하지 않아. 죽을, 줄, 죽을 줄 뻔히 알면서. 이런 동물적 존재로 전락해버려요. 행위가 없는 인간은 동물과 똑같다. 먹고 살기 위해서 투쟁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갈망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거예요. 왜 공부하냐? 먹고 살기 위해서. 왜 노력하냐? 먹고 살기 위해서. 아우슈, 아우슈비츠 정문에 뭐라고 새겨진지 아세요? 노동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노동의 개념에 대해서 얼마나 호도하는, 왜곡하는 문장입니다. 금방 죽을 사람들인데 노동하라. 무슨 노동시킬까? 동료들을 죽여서 비누 만들잖아요. 머리 자르고, 손톱 자르고, 이빨 뽑고. 죽은 유대인들 이빨, 금이빨 뽑아가고, 머리카락 잘라서 보관하고, 신발 벗겨서 신발 따로 보관하고, 옷 따로 보관하고. 그 노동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런 인간성의 왜곡. 결국 인간의 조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노동과 작업이 아닌 행위라는 거죠. 행위는 뭐냐? 인간의 근본적인 조건을 규정짓는 행위라는 거예요. 정치적 활동. 즉, 이 행위에는 누가 있느냐? 타자가 있다는 거예요. 타자적 삶을 행위라고 하는 거예요. 노동과 작업에는 타자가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동물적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당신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내가 출세하기 위해서.
여러분 요즘 여러분 세대 보세요. 젊은 세대 십 대, 이십 대 스마트폰으로 뭐 검색해요? 어, 그럼 뭐 검색합니까? 맛집 검색하잖아요. 젊은 사람들. 여러분들은 아직 그 수준은 아니겠죠. 맨날 뭐 맛집 검색. 아니 맛집 검색을 뭐하러